할렐루야. 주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연초에 교회 부흥을 위해 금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을 보며 금식을 하는데 둘째 날이 되니 많은 음식들이 생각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평소 때 몸 관리를 한다고 남겼던 음식들도 생각이 나는데 어찌나 아쉬운지 그때 다 먹을 거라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삼 일 금식을 마치고 죽을 먹는데 정말 오랜만에 달디단 너무너무 맛있는 죽을 먹었습니다. 예배가 그립습니다. 사무실에서 홀로 찬양을 하는데 무언가 허전합니다. 말씀을 빨아들일 듯이 경청하는 성도 여러분의 얼굴이 지금 떠오릅니다. 잘 계시죠? 지금 생각해보니 그동안 예배에 소홀했던 것이 너무 죄송하죠? 저 역시 그렇습니다. 평생을 주의 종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지만 이처럼 성도님들과 예배를 드리지 못하니 지난 예배에 더 최선을 다하지 못했음이 너무 아쉽고 하나님께, 성도님들께 죄송할 따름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려는 모든 성도에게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우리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할 그날을 기대합시다. 그날이 되면 모든 성도님들이 서로 연락하고 약속해서 전 성도가 하나님께 나와 참되게 영과 진리로 예배합시다. 그동안 못한 예배를 그날 다 모아서 전심으로 예배합시다. 이 시간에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 주님을 예배할 그날을 기대합니다. 그때가 속히 이르게 하옵소서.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수가성 우물가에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신 주의 말씀 받아 그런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저희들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데 그때가 속히 이르게 하사 강남성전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함께 모여 마음껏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예배 가운데 성령님 좌정하시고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